Bash! Bash!
Bash, bash.
하트리스 이드. 나오너라. 스크래치 이드. 긁어버리거라.
Approach Abyss. 심연이 다가오는 걸 느껴봐.
Ruthless Stick. 얼어붙거라.
Abyss Scatter.
Abyss Swamp. 가라앉는 게 느껴지지 않느냐? 부정한 파동. 무의미한 저항이니라.
부정한 파동! 차가운 심연을 선사하지. Piercing Echo! 꿰뚫어주지.
아몰퍼스. 심연에 물들 시간이구나.
Invite Abyss!
심연으로 초대하마.
Pressing Attack! 짓눌러주마. Execution! 방해하는 녀석은 모두 처형하겠다. Scatter Slash! 도륙을 내주지. Grief Stricken. Rise up! 모든 것을 부숴주겠다.
Plunder. 사라지거라.
Plunder. 귀찮군.
Infernal Hands. 이제 그만 죽거라.
Blanket Authority! 가라앉아라.
Decimate. 순순히 죽거라.
갈기갈기 찢어주마.
이터널 데메르시오.
이터널 데메르시오.
심연에서 빠져나올 순 없을 게다.
발버둥 칠수록 더 깊어질 뿐.
영원히 심연 속에 잠들거라.